오늘은 Windows 십에서 Windows 십일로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품 Windows 십이 있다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새 버전으로 무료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먼저 채널을 구독하세요. 매주 새로운 영상을 게시하거든요. 컴퓨터의 프로세서가 새 운영체제와 호환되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하세요. 그렇지 않으면 업데이트를 수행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전히 Windows 십과 함께 제공되었지만 Windows 십일과 호환되는 이 컴퓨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하려면 시스템 설정을 열고 업데이트 및 보안을 클릭합니다. 그런 다음 업데이트 확인을 클릭하고 사용 가능한 모든 업데이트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리고 이것이 Windows 십일로의 업그레이드를 포함한 모든 업데이트입니다. Windows 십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Windows 십일 메시지에서 전송 및 설치를 클릭합니다. 그런 다음 Windows 십일이 다운로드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이 프로세스는 오 분에서 한 시간까지 걸릴 수 있으며 Windows 십일 파일은 육 기가바이트이기 때문에 인터넷 연결 속도에 따라 달라집니다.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한 후 설치가 시작됩니다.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시스템이 자동으로 설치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백분율이 백 퍼센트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설치가 완료되면 지금 다시 시작 버튼이 나타납니다. 그 버튼을 누르기 전에 열려있는 모든 문서를 저장했는지 확인하세요. 그런 다음 다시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. 업데이트 프로세스가 시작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며 지금부터는 다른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블루 스크린 백분율이 백 퍼센트에 도달하지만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컴퓨터가 여러 번 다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이제 검은색 화면에 새로운 백분율이 표시됩니다. 이 프로세스는 컴퓨터 프로세서 속도에 따라 약 십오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컴퓨터가 삼 번 재시작되면 새로운 Windows 십일 시스템이 설치되고 컴퓨터가 시작되며 컴퓨터에서 사용하던 것과 동일한 계정으로 시작합니다. 이제 시스템에 들어가려면 비밀번호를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제 이 컴퓨터에는 Windows 십일이 있습니다. 동일한 프로그램, 동일한 계정 및 파일이 있으며 비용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. 전체 프로세스는 파일을 전송하고 설치하고 업데이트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포함하여 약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. 이제 컴퓨터는 Windows 십에서와 마찬가지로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이 Windows 십일로 업그레이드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 영상을 시청한다면 다른 Windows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지금은 채널을 구독하세요. 매주 새로운 영상을 게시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